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기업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10월 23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50센트, 매출액은 280.9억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테슬라의 주가가 간밤 4% 넘게 올랐습니다. 최근 영화 빅쇼트로 유명한 투자자 마이클 버리가 블로그를 통해 테슬라는 터무니없이 고평가됐다고 비판하며 공매도 대상으로 삼겠다는 뜻을 내비쳤는데요. 더불어 유럽 시장에서 고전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도 투자 심리를 억눌렀던 요소입니다. 다만 11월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가 전년 대비 9.9% 증가했다는 점과 자율주행 로보택시 및 AI 로봇 분야의 기대감이 반영되며 주가가 다시금 반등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브랜드 관련 기업에 속하며 동종업계 경쟁사로는 토요타 모터스, 페라리, 제너럴 모터스, 현대차, 리오토, 샤오펑 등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전기차 및 청정에너지 기업으로 전기차, 자동차 시장 모두에서 시가총액 기준 업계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